네, 안녕하십니까, 대장간입니다. 오늘은 니우 전기 스쿠터 네, 배터리 충전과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기 스쿠터는 배터리 충전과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기 스쿠터 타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먼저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니우기 때문에 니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이제 충전기고, 뒤에 보시면 하나는 전원, 하나는 이제 배터리로 들어가는 네, 케이블입니다. 온오프 스위치가 있고, 제일 먼저 자, 충전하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오 핀 케이블, 네, 요거는 이제 배터리나 차체에 바로 이제 연결을 하는 거고, 제일 먼저 전원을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배터리로 가는 케이블이잖아요. 네, 얘를 여기다가 네, 꽂아줍니다. 네, 요렇게 꽂아주면 여기에 보시면 이제 온오프 스위치가 있잖아요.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여기 스위치를 올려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팬이 돌고 여기서 깜빡깜빡 거리면서 충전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이제 충전이 될 때 계기판을 켜시면 배터리 충전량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 충전이 돼 있고, 남은 시간이 여기 보시면 일 점 이 에이치라고 써 있잖아요. 마이너스 일 점 이 에이치, 백 퍼센트 충전까지 한 시간 네, 이십 분이 남았다는 거예요. 만 충전까지의 남은 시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계기판에서 네, 충전되는 지금 현재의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로 충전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배터리 케이블을 분리하기 전에는 항상 여기에서 온오프를 먼저 해야 됩니다. 여기서 먼저 오프를 할게요. 여기 케이블을 뽑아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네, 뽑아 주시면 됩니다. 이제 배터리로 바로 충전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요 키로 발판을 열어요. 키를 돌리면 이제 발판이 이렇게 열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배터리가 있잖아요. 이 배터리에 직접 충전을 하고 싶을 때는 이 케이블을 분리를 해요. 네, 이렇게 케이블을 분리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여기 충전기 케이블을 연결을 합니다. 네, 이렇게 연결하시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얘도 마찬가지로 꽂은 상태에서 이제 여기 충전기를 온을 시켜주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팬이 돌아가죠. 체크를 하고, 네, 충전이 시작이 돼요. 이 배터리가 백 퍼센트 이제 만 충전이 되면 여기 충전기의 팬이 꺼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을 해 놓은 상태로 내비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충전이 다 되면 얘가 팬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그때 자동으로 꺼지면 그때 이제 여기 스위치를 오프를 하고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만 충전이 다 됐다는 가정하에서 얘를 오프를 하고 전원이 완전히 꺼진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케이블을 분리해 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원래 케이블을 꽂아주면 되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충전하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 배터리 관리하는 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전동 스쿠터는 이렇게 연결이 되면 미세하게 계속 전류가 흘러나가요. 이게. 그래서 그 조금씩 전류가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일주일 이상 운행을 안 한다 그러면은 얘를 항상 이렇게 뽑아 놓으세요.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제 배터리가 방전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 한 달 이상 운행을 안 할 것 같다 그러면 이 배터리를 오십 퍼센트만 충전을 해 놓으세요. 오십 퍼센트만 충전을 하고 분리를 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충전은 이십오 퍼센트 되기 전에 충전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겨울에 이 배터리는 뭐 소니건 뭐 파나소닉이건 삼성이건 엘지건 영하에서 충전하는 거를 권장하지를 않아요. 리튬 이온 배터리의 그 성질 자체가 영하의 기온에서 충전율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영하에서 충전은 될 수 있으면 예, 자제하시고 영상에서 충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는 엘지, 뭐 삼성, 뭐 파나소닉, 소니 다 공통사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온도가 영하일 때는 얘를 분리를 해서 다른 공간에서 충전한다든지 해서 예, 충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한 요것만 지켜줘도 이 배터리의 수명이 늘어나니까 꼭 참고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